오랜만이군. 한동안 너무 힘들었어. 어디 한 번 더 해봐야겠군. 아니야, 난 총으로만 싸울 거기 때문에 이건 필요 없어. 아, 참. 응? 어, 사람이 오는군. 그치, 이거지. 저번에 암살자가 여기에서 숨었었는데 만일을 대비해 이걸 들고 가야겠어. 암살자! 아무도 없네. 음. 오! 오, 이거만? 이게 바로 비비탄이야. 애들 잡으러 가볼까? 이걸로 한번. 어? 야!
우와, 우와, 힘들었다. 어? 벌써 눈치챘다고? 아, 얘들 이제 좀 하네. 무빙도 좀 치고. 총알이 세 개나 있는데 이거 풀 세팅 맞췄으면 이거 뭐 필요 없지. 어디 좀 가볼까? 어, 여기에 총 있네. 아니야, 이건 별로야. 어! 어, 어, 얘는 좀 머리 좀 썼는데. 아, 힘들어. 아, 필요 없어. 총이 좋았어. 근데 소음기가 없네. 소음기가 있어야지. 소음을 좀 많이. 아, 역시 넌 날 실망시키지 않았어. 여기 있, 있으려나? 이럴 때는 이게 보통 탁구공 같아 보이지만 이것을 요거로 이렇게 내리치자 보면 어느새 수류탄이 완성되지. 이것을 아, 이거 저기 첫 번부터 아, 처치했군. 아, 그래, 이걸로 수류탄 역시 발사해야 돼. 오케이, 이걸로 그랬어. 어? 뭐야? 뭐야? 아, 아, 반이 잘 날라갔군. 이 수류탄은 여러 의미로 쓸모가 많을 거야.
곧 있으면 암살, 아, 이거 어떡하지? 설마 무서워서 숨은 건 아니겠지? 나? 꺼. <laughs> 계속 찍고 있네. 분명 여기에 또 누가 있을 거란 말이지. 참. 분명 여기에 또. <laughs> 다시 다시. 어. 엔지 엔지. 아 이거 아 아파라. 사실 내 철봉이 여기서 찧었어. 다시 다시. 아, 저 총알이 안 나갔다. 장전을 했어야 했는데. 이 수류탄은 여러 의미로 쓸모가 많을 거야. 이 수류탄은 여러 의미로 쓸모가 많을 거야. <laughs> 뭐야 이거? 다시. 여기 있다! 어! 아, 이럴 수가 없어. 아, 이거 모자 바꾸시면 안 되네. 이럴 수 없어.